심가네 씨육수 뼈없는 족발. 진한 씨육수 쫙쫙 스며 육즙 팡팡 터진다. 동대문 족발 골목 주름 잡던 어머니 씨육수 그대로 씨육수로 만든 족발.
음,
예나 지금이나 잘 잡숴.
예나 지금이나 맛의 변화가 없어. <laughs>
모두가 탐내는 씨육수. 여기에 돼지 앞다리 넣고 흑마늘, 황기, 계피, 감초 열다섯 가지 재료 듬뿍 푹 고아 먹기 좋게 순살만 담았다. 심가네 씨육수 뼈없는 족발 완성.
동대문 시절부터 끓인 씨육수. 족발집 사장님들도 그리 탐낸다네요. 온갖 족발 비법 내세워도 어머님의 세월 될 게 아니죠. 지금도 끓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진심 담아 심, 심간에는 다릅니다. 뼈만 가득 노! 손수 바른 순살, 뼈없는 족발 네 팩. 지금 주문하시면 체험분 한 팩 추가 증정. 푸짐한 뼈없는 족발 일 킬로그램이 삼만 구천구백 원. 심가네 인심 폭발. 한입 족발 두 팩까지 챙겨드립니다. 새우젓까지.
요 체험분 한 팩 무조건 잡숴봐. 부드럽고 촉촉한 게 괜히 이 대 이 대 하는 족발 맛집이 아니란 말씀. 어? 음.
오직 씨육수로 만든 맛. 영롱한 빛깔, 윤기 좔좔, 부드럽고 담백하게
뼈 버릴 필요 없이 푸짐하게 이렇게 순살만. 이런 족발 처음이야.
씨간장처럼 귀한 씨육수. 와, 때깔부터 입맛 도네. 입맛 돌아.
쌈 싸서 크게 한 입. 집에 있는 막김치 한 점 올려도 같이 드리는 새우젓만 찍어도 녹습니다. 심가네 씨육수 뼈없는 족발. 한 잔 생각날 때 야식의 황제 족발. 진심 담아 심, 심간에는 다릅니다. 뼈만 가득 노! 손수 바른 순살, 뼈없는 족발 네 팩. 지금 주문하시면 체험분 한 팩 추가 증정. 푸짐한 뼈없는 족발 일 킬로그램이 삼만 구천구백 원.
심가네 인심 폭발! 한입 족발 두 팩까지 챙겨드립니다. 새우젓까지 가마솥부터 끓여낸 어머니 세월 담긴 진한 씨육수로 인생 족발 찾았다. 매스컴에서도 주목한 맛. 돼지 앞다리 넣고 흑마늘, 황기, 계피, 감초 열다섯 가지 재료 듬뿍 푹 고아 꺼내 잘라보면 감탄 절로.
자르지 말고 이렇게 크게 한 입. 아? 음.
강력 추천! 찜으로 드시면 천상의 맛. 겉바속촉 좋아하시면 에어프라이어로, 백제 삶아 드셔도 촉촉 탱글.
이거 향도 좋고 진짜 대박이에요. 먹지 못하는 뼈도 없어서 진짜 깔끔해요.
지지고 볶고 할 필요가 없어 밤에 출출할 때 진짜 good이에요.
음. 아니, 이 맛은 내가 어릴 때 먹던 그 동대문 그 족발집? 그 족발 맞죠? <laughs> 이 찰지고 탱글탱글한 맛, 난 절대 못 잊지. 못 잊어?
육즙이 다르다. 찰진 껍질 쫀득쫀득, 살코기 보들보들, 이대에 걸친 진한 씨육수. 향으로 사로잡고 담백하게 육즙 팡팡, 착착 붙는 쫀득한 껍데기. 추가 증정 한입 족발도 드셔보세요. 쭉 뜯어먹는 즐거움, 발라먹는 재미.
난 이렇게 통으로 살코기 껍데기까지 완벽한 조화. 캐! 한 잔 부르네. 불러. <laughs>
순살 족발 툭 밥 지으면 별미 족발 솥밥. 남은 야채 넣고 양념하면 술안주 무침으로. 핏물 뺄 필요 없이 간단하게 돼지 족탕.
우리 할머니 피부 탱글한 거 봐.
콜라겐이 탱글탱글한 게 맛도 좋아.
진심 담아 심, 심간에는 다릅니다. 점내 불순물 노. 열다섯 가지 비법 재료 씨육수 향긋향긋. 심가네 씨육수 뼈없는 족발 완성. 땡길 때에 간편하게, 야외에서도 깔끔하게 심가네 씨육수 뼈없는 족발.
진한 씨육수 쫙쫙 스며 육즙 팡팡 터진다. 동대문 족발 골목 주름 잡던 어머니 씨육수 그대로 씨육수로 만든 족발. 모두가 탐내는 씨육수. 여기에 돼지 앞다리 넣고 흑마늘, 황기, 계피, 감초 열다섯 가지 재료 듬뿍 푹 고아 먹기 좋게 순살만 담았다. 심가네 씨육수 뼈없는 족발 완성. 오직 씨육수로 만든 맛. 영롱한 빛깔, 윤기 좔좔, 부드럽고 담백하게.
뼈 버릴 필요 없이 푸짐하게 이렇게 순살만. 이런 족발 처음이야.
씨간장처럼 귀한 씨육수. 와, 때깔부터 입맛 도네. 입맛 돌아.
동대문 시절부터 끓인 씨육수. 족발집 사장님들도 그리 탐낸다네요. 온갖 족발 비법 내세워도 어머님의 세월 될 게 아니죠. 지금도 끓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진심 담아 심, 심간에는 다릅니다. 뼈만 가득 노! 손수 바른 순살, 뼈 없는 족발 네 팩. 지금 주문하시면 체험분 한 팩 추가 증정. 푸짐한 뼈 없는 족발 일 킬로그램이 삼만 구천구백 원. 심가네 인심 폭발. 한입 족발 두 팩까지 챙겨드립니다. 새우젓까지.
그 시절 기운 솟게 만든 바로 그 맛. 제 단골 족발집이거든요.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어머니 씨육수 그대로 씨육수로 만든 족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